네, 오늘은 드라이브를 해보면서 말리부에 대해서 대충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참 잘 아시겠지만 7년 된 말리부고요. 스펙을 소개드리면 2017년 올뉴말리부 2.0 터보입니다. LT trim이고 깡통에 내비만 추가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옵션은 거의 없어요. 기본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는 통풍 빠졌고 1열에 열선은 있습니다. 1열부터 말씀드리면 열선, 그 다음에 오토 에어컨, 내비게이션, 크루즈 컨트롤, 엉따, 핸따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크루즈 컨트롤은 ACC가 아니라 그냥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에요. 속도만 조절해주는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그리고 통풍 없고 ACC 없고요. 그건 있어요. 메모리 시트는 있습니다. 이게 2.0 터보 내비팩 추가하면은 메모리는 기본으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은 거의 없는데 7년 동안 이렇게 타다 보니까 이것도 적응됐어요. 크게 불편한 거는 장거리 갈 때 이제 ACC 정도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그 외에는 차가 잘 가고 잘 쓰고 별로 불편한 점은 없어요. 심지어 이제 옵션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후진할 때 룸미러 밑에 룸미러가 이제 아래로 조정되는 그런 기능은 또 있습니다. 웃긴 건 이게 후방 카메라도 없었어요. 제가 따로 이제 달았습니다. 사제로. 후방 카메라는 보통 기본으로 들어가지 않나요? 좀 충격이었어요. 2열로 넘어가면은 2열에 에어컨 공조기 있고요. 2열 폴딩 돼요. 의자 시트 폴딩이 되고요. 네, 다예요. 열선 통풍 당연히 없고 뭐 없어요. Armrest 있어요. 뒷좌석에. 해서 그 있잖아요, 컵 홀더 있습니다. 2열엔 진짜 아무것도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기본적으로 컵 홀더, 그 다음에 2열에 공조기 정도 있다. 이 차량을 타면서 지금까지 타면서 결함이 조금 있었는데, 이게 결함일지 그냥 노후화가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게 반반이에요. 제가 처음 차를 가져오고 한 6만 킬로 됐나? 그쯤에 뒤에서 텅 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알아보니까 rear knuckle 문제였고, 그거는 보증 수리로 수리를 하였습니다. 교체를 하였고, 두 번째는 이제 약 10만 킬로 정도 됐을 때 냉각수통이 깨져 크랙이 가서 냉각수통이랑 그 옆에 있는 바 같은 거 있는데 그것까지 냉각수통 그 부근에 있는 부품도 같이 교체를 했습니다. 이거는 제 사비로 교체를 했고요. 보증기간이 끝나서. 그리고 차가 가는데 약간 말을 타는 것처럼 차에 진동이 심하게 와서 아, 드디어 이제 미션이 나갔구나 했는데 미션은 아니었고 점화 플러그랑 점화 코일이 다 돼서 그거는 소모품이라 제가 사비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결함은 어느 날 비 오는 날 뒤에 이제 보조 브레이크 등이 이제 크랙이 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이로 물이 들어오면서 뒤쪽에 천장 쪽에 약간 젖어 있었어요. 근데 보니까 이제 보조 브레이크 등 크랙, 그것도 제가 사서 직접 교체했습니다. 이건 어렵지는 않았는데 자세가 안 나와서 힘들었어요. 좁으니까 공간이 고개를 막 이렇게 하고 막 제끼고 해서 수리는 했어요. 어렵진 않았습니다. 자세가 어려워서 그렇지. 그리고 주차했을 때 빵빵 소리가 경보음이 울려서 이게 뭐지? 해서 확인해 보니까 후드래치 앞에 본넷 열 때 제껴주는 거 있잖아요, 잠금쇠. 그게 또 이상이 생겨서 통으로 교체를 했어요. 그것도 자가로 교체를 했습니다. 난이도는 쉬웠어요. 부품값도 뭐 나름 괜찮았고 3만원인가? 그 정도 했고요. 그 외에는 따로 결함은 없었습니다. 그거 말고는 너무나 잘 타고 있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는 게 얼마 전에 이제 브레이크 압력이 너무 없어서 와, 진짜 브레이크도 안 들고 해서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브레이크 호스가 찢어져서 터졌더라고요. 그 사이로 이제 브레이크 오일이 막 떨어져서 바퀴가 막 젖어 있고, 그래서 바로 센터 가서 그것도 교체를 했어요. 부품이 없어서 한 이틀 정도 걸렸습니다. 그거 하는 김에 브레이크 이게 디스크도 같이 교체를 했습니다. 뭐 돈은 약 40만원 정도 나왔는데 그 덕에 브레이크 잘 되고 아주 차가 괜찮아졌어요. 사실 살짝 정이 떨어졌지만 이제 괜찮아져서 지금은 또 잘 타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아직까지 별 다른 건 없었습니다. 참고로 18만 4,400km 정도 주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 주행감만 보자면 굉장히 좋아요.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게 2.0 터보라 출력은 충분하고 뭐 코너링도 일상 영역에서 나쁘지 않고요. 아주 잘 가고 잘 쓰고 기본기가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간혹 다른 차량도 빌려서 렌트를 해서 타보면은 얘만한 게 없더라고요. 물론 다른 차량이 E급이에요. K5 뭐 소나타급에서는 주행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단점이에요. 이제 언젠가 차를 바꿔야 되는데 아, 무슨 차로 바꾸지? 바꿀 차가 없는 거예요. 근데 정말 바꾸고 싶은 차는 너무 비싸. 그래서 현실적으로 바꾸고 싶은 차가 매우 고민이 된다는 점. 지금도 거의 20만이 다 돼가는데 이제 곧 차를 이제 기변을 해야 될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근데 과연 뭘로 이제 기변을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입니다. 차가 이렇게 쭉 밟으면은 너무 진짜 살짝 뭐 고개 뒤로 제껴지면서 가는 게 살짝 느껴져요. 출력이 좋아서. 예, 그렇습니다. 아, 근데 내비 소리 너무 커요. 이거 띠링띠링 소리. 세차장을 잠깐 들려야겠습니다. 실내 세차 간단히 좀 해보려고요. 차 자체 이제 주행 성능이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저는 만족하면서 타고 있고, 뭐 여기에 따른 불만족은 전혀 없어요. 고속주행에 있어서나 저속주행도 괜찮고, 단 뭐 연비가 안 나온다고는 하는데 오히려 이 정도 2000cc 터보에서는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아요. 연비 지금 몇이지? 9.7. 제가 막 살살 다니는 편도 아니고 막 그래요. 그냥 달리고 싶을 때 달리고, 그냥 일부러 연비 운전을 하는 게 아닌데도 이제 9.7이 나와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고속도로를 탔는데 차는 아주 잘 나가요. 뭐 아시겠지만 이제 쉐보레 차량들이 다 고속으로 가면 갈수록 뭔가 안정감이 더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뭐 고속이나 뭐 중고속, 뭐 초고속 영역에서도 나쁘지 않아요. 150 정도 넘어도 안정감이 있고 풍절음은 좀 있어요. 유리는 이중접합 유리가 아니다 보니까 약간의 소음은 들려옵니다. 그래도 유리는 좀 두꺼워요. 이렇게 고속주행에서도 크게 뭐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살짝 아쉬운 게 이게 안드로이드 오토가 없어요. 무선이 없어요. 무선 없고 뭐 프로젝션이라고 써 있고, 아마 이건 USB 단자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카페 동호회 분들 거 찾아보니까 잘 끊긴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휴대폰 거치대 이용해서 카카오 내비 보고 다니고 있습니다. 어쨌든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주행감은 좋아요. 되게 바닥에 붙어 있는 느낌이 들어요. 브레이크도 잘 들고, 브레이크 진짜 잘 들어요. 한번 쭉 밟아보면 가속감이 상당히 뛰어나요. 이게 엄청나네요. 그냥 쭉쭉 밀어주는 게 아주 좋아요. 아우, 이 정도 파워면은 정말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쭉쭉 밀어주니까 그냥 아예 고속에서도 안정감 있게 쫙 깔아주면서 가니까 확실히 이제 안정감은 다르긴 하네요. 이 정도로 잘 달려주고 있습니다. 안정감 있게 돌아주고 있어요. 쫙 감겨주면서. 그리고 브레이킹, 브레이킹 정말 잘 들어요. 예. 차 이제 기본기는 굉장히 좋은 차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차가 가장 만족스러웠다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